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농인 교수가 농인 제자를 유학을 보내주겠다라고 해놓고 통장과 카드를 맡아주고 한 4천여만 원을 빼앗아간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실제로 상담을 2018년도에 진행하신 변호사님을 모셔서 그 살아있는 얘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온세 법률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규 변호사입니다.
네, 이 농인 사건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 당시에 상담했던 농인 관련 사건, 그러니까 이 농인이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던 중에 알게 된 어떤 다른 교수가 농인한테 이제 뭐 유학을 보내주겠다, 아니면 뭐 이런 어떤 전문적인 공부를 내가 시켜주겠다, 도와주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해가지고 학업을 중단하게 하고 이제 어떤 공장에서 일을 시키면서 학비를 일단 벌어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요. 농인이 이제 그때까지 진행하고 있던 공부를 다 중단하고 일을 하면서 번 돈을 이제 그 교수가 착취했던 그런 사건입니다. 이 기사에 이 그 피해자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기 피해 사실을 알렸어요.
이제 언론에 예.
그래서 페이스북에도
예.
음,
알리고, 그리고 뭐 저한테도 상담을 하셨고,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알고 있었던 기자분도 연결시켜드린 적이 있고, 강 변호사님한테도 이제 좀 상의를 구한 적도 있었고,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기사로도 나고, 예, 뭐 이렇게 이래저래 알려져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이제 이 대학생 분이 쉽게 얘기하면은 한 교수죠. 교수인데 교수가 여기서 가해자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형사 어떤 고소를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사도 그렇고 형사 고소도 같이 해서 좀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해서 이제 현실적으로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는 방향을 생각해보자.
음, 음,
왜냐하면 그때 그 당시에 가해자는 어쨌든 교수고 나이도 있고, 근데 국적이 미국이에요.
네.
음,
그리고 같은 농인이고요.
네.
음,
근데 이제 그 농사회 안에서 어느 정도 입지를 가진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는 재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충분히 이거 피해 회복이 될 수 있다.
음,
본인 증거도 많이 모아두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런 것들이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동시에 진행을 하자, 여러 가지로 이제 모색을 하자, 방안을 찾자, 뭐
음, 음, 음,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던 과정에 이게 무마가 되고, 결국에는 그분께서 그러니까 형사 고소만 하신 걸로.
음,
네, 결국엔 이 농인 제자분께서 소송을 진행했죠. 형사소송을 진행했는데 이제 결과가 나왔어요.
음.
이 대학 교수가 징역형을 선고받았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사실 보면은 징역 1년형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잖아요. 결국엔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엔 그냥 집행유예 받았네 라고 된 거였거든요. 만약에 김 변호사님께서 이 사건을 맡으셨었다면 항소를 했을까요? 아니면 뭐 다른 식으로 뭐 승소의 가능성은 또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는 이게 문제가 결국에는 금전적인 피해 회복은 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아니, 금전적인 피해도 회복이 되지 않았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저도 뭐 그게 의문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선고는 그렇게 나왔고, 그래서 이분이 현재로서는 뭐 여러 가지 다른 방향을 또 찾고 계세요.
네. 네. 아니, 저는 듣다 보니까 정말로 화가 나는데 제자면은 이 올바르게 학업을 할 수 있도록 계속 도와줘야 되는 입장인데 학업도 그만두게 하고 일 시키고 통장 뺏고 카드 뺏고 돈 다 뺏고 이랬는데 이 집행유예 나오는 현실, 이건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화가 나네요, 정말.
음.
상담 시작할 때에도 여러 가지 그 합의점이 나왔었어요.
네.
음.
합의를 하겠다, 하자, 얘기를 하자.
음.
근데 결국에는 제시하는 금액이 이제 터무니없는 수준이고, 예, 주겠다고 한 돈이, 그러니까는 뭐 만약에 뭐 1억 가져갔으면 1,000만 원 주겠다, 합의하자.
자기가 그 가져갔던 금액보다. 음. 음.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예.
예, 근데 그것도 고민을 하셨었어요.
이 입증 자료를 모으거나 또는 그 사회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좁은 사회가 형성이 되어 있다면요.
음.
좀 소송 과정이 좀 쉽지 않을 텐데 이런 거를 국가적인 차원에서 도우는 제도가 있나요?
일단은 여러 가지 제도가 있는 걸로 확인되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소송 구조 제도라고 해가지고 일정 자격을 갖춘 자한테 어떤 법원 직권으로 필요한 비용이나 뭐 이런 것들을 납입을 이제 유예하고 면제시킴으로써 이제 소송 진행을 좀 더 원활히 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있고, 그리고 어떤 이런 농인의 경우에는 진술 보조 제도라고 해가지고요.
네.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이 사람의 어떤 의사소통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이제 같이 재판에 참석하게 해가지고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또 할 수 있는 뭐 그런 제도들이 있습니다. 근데 농인들은 전화통화를 페이스톡으로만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문자로 주고받는 것보다 이 사람들이 페이스톡을 좀 더 많이 하는 만약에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이 문자 기록이라든지 뭐 아니면 그런 증거들이 남기기가 어려워요.
네.
그런 것도 이제 현실적인 소송 진행 과정에 있어서의 현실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럼 사실 이제 페이스톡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제 이게 저장이 되지 않는다면 줌이나 이런 거를 또 이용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자동 저장이 되는 이제 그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다 보면은 나중에 좀 사기 정황을 이렇게 밝혀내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농인 교수의 유학비 편취 사건에 대해서 실제로 상담을 진행했던 김대규 변호사님과 그리고 강성신 변호사님과 함께 살아있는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인 질문 사항이 있으시다면요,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질문을 하시면 변호사분들이 답변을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